정부가 이 차 추가 경정 예산안을 통해 코로나 상생 국민지원금으로 소득 하위 팔십 퍼센트에 일 인당 이십오만 원씩 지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난해 전국민 재난지원금에 비해 대상도 금액도 줄어들었는데요. 자세한 내용 전해드립니다.
코로나 피해 회복을 위한 재난지원금 지급이 결정됐습니다. 지난 이일 정부는 적자국채 발행 없이 추가 세수로만 삼십삼조 원 규모의 이 차 추경안을 국회에 제출했습니다.
이제 이 차 추경이 이번에 오늘 제출됩니다. 저희 당에서는 이 이 차 추경을 잘 검토해서 모든 서민들에게 또 소상공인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신속히 처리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민주당은 이달 안 임시국회에서 통과시킨다는 계획이며 재난지원금의 범위는 소득 하위 팔십 퍼센트입니다. 기존 정부가 고수한 하위 칠십 퍼센트와 여당의 전국민 지급에서 각각 한 발씩 물러나 소득 하위 팔십 퍼센트에 지급하기로 결정됐습니다. 여당은 하위 팔십 퍼센트 수준인 연소득 일억 원, 건강보험료 납부액을 기준으로 선정했습니다. 나머지 상위 이십 퍼센트에 대해서는 신용카드를 쓰면 그중 일부를 돌려받는 캐시백 형태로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이와 함께 기초수급자와 차상위 계층 등 소득이 낮은 삼백만 명에 대해서도 추가 지원할 방침입니다. 해당 기준에 따르면 일 인 가구 기준 월소득이 삼백육십오만 원 이하, 이 인 가구 육백십칠만 원 이하, 육 인 가구는 천삼백이십오만 원 이하가 해당되며 한 사람당 이십오만 원에서 삼십만 원 정도를 받게 됩니다. 소득 하위 팔십 퍼센트의 대상은 사 인 가구 기준 연소득이 약 일억 원 이하가 해당되며 한 사람당 이십오만 원에서 삼십만 원 정도를 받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일 차 추경에 이어 사실상 전국민 지원금을 지원한다는 것에 의미가 있다 할 수 있겠습니다.
적자국채 추가 발행 없이 초과세수를 활용해 편성한 것이며 또한 세출 증액 기준으로는 역대 최대 규모의 추경입니다.
재난지원금은 정해진 기간에 전통시장과 지역상권, 중소규모의 온라인 쇼핑몰 등에서 사용하도록 하는 방안이 논의되고 있습니다. 코로나 방역에 따른 소상공인 피해 지원금은 약 백십삼만 곳에서 최대 구백만 원까지 지급되나 일각에선 고소득자 배제는 또 다른 차별이라는 비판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에 국민의힘은 추경의 필요성은 일부 인정하지만 자영업자, 소상공인 등 더 피해를 입은 계층에 선별 지원을 해야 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